엠씨분들에 대한 좀 랩을 한번 써봤습니다.
오, 예.
뭐 우리랑 맞짱을 좀 뜨자는 얘기인데요.
일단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예.
자, 그러면 좀 나와주시죠.
예능에서 이런 랩 본 적 있어? 신동보다 살 없어도 나 곤조는 있어. 우리 동네 피씨방 사장님 쪼리 신고 출근하는 장동민, 유상훈 피씨방이 있었니? 기억이 안 나 미안. 지모미 탁재훈 함장이 예능에선 최고지. 나머지는 그냥 내가 볼 때 떨거지.
어허!
제가 사랑하는 진정한 래퍼를 찾은
어, 좋은데요. 어, 너무 좋은데요.
너 탁재훈한테 쫄았지?
네, 조금.
오, 많이 나왔어요. 자,
프리스타일을 잘해요. 지금이라도.
그에 대한 프리스타일을 한번 더.
예.
그냥 뭐 처음 보는 느낌?
처음 보는 느낌.
제가 좀 도와드리겠습니다.
예. 엠씨들 나 처음 보지? 근데 내 랩 다 듣고 싶어해. 마치 첫 보지. 척 보니 마이크 거머쥔 이 손은 절대 못 놔. 마치 거머리.
에이, 전기 오르면 놓을걸?
한 번도 이 비틀즈 코드에서 프리스타일 랩을 한 사람이 없어요. 음. 최초였습니다.
어, 맞아요.
그 점이 가장 마음에 들어요.
아, 고맙습니다. 예. 자.
성공으로 시작을 합니다.
야, 기대된다!
Ayo, ayo.
어, 멋있다.
오케이, 여기 옆에 있는 찌질이 내 앞에 있지. 오대오 가르마. 그게 뭐냐, 나 지금 장난하냐? 힙합의 배반 쫄바지 입고 지금 내 앞에서 센 척하고 있냐, 세냐 니가?
예. 자, 지조.
지조!
표정 밝아졌어.
자, 멤버 옵니다.
오케이.
오케이.
나 역시 너만큼의 센 척 필요 없어. 내가 네 밥그릇 다 뺏어 먹어. 넌 가서 돗자리 펴. 난 깔창은 안 깔지. 난 널 그냥 깔고 올라가지. Like 키높이. 너 이기는 건 그만큼 쉽지. 여기는 글래디에이터. 그 다음에 넌 내가 랩하면 자 어딨어 인큐베이터.
예.
기본이 없어. 베이직 없는 innovator.
이제 이제 말로 하는 거 됐으니까 싸워. 이제 이제 어이 어이 심판도 왜? 아 싸우자. 아 싸우자. 뭘 또 해?
자, 이번에 스윙 다시 공격.
Round two, round two. 랩할 때는 센 척. 근데 밖에 있을 땐 왜 이렇게 수줍냐? 너는 그냥 저기 오랑우탄이랑 놀아. 미안 우탄. Alright, 여기는 절대 아니야 할렘. 근데 난 네 머리를 뚫어. 너는 이제 무덤 속으로 들어갈래.
무덤, 무덤이면 죽인다는 거 아니야? 그래! 지조!
Rest time 상관없이 그냥 난 랩해도 너무 편하게 하지. Take it easy. 그래 우탄 난 얘랑 놀지. 더 위에서 조련사 다 너 보고 그냥 돼지래. 그냥 너한텐 뚱뚱하니까 그것밖에 없는 길이네. 하지만 길이네. 목처럼 내 실력 계속 높이 올라가네.
어호.
나만의 랩으로 난 담아내. 내 랩 안에 넌 그냥 가둘게. 너는 그냥 돼지래. Yeah.
아하! 아하, 그만. 예.